이글이글 열정 넘치는 클래식,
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나는 순간.
들을수록 좋아지는 클래식 음악, 재미있게 듣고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열정 넘치는 클래식 음악 세계로 우리를 안내해줄 피아니스트 정태양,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정태양입니다.
올 한 해가 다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네요.
태양 씨에게는 올 한 해는 어떤 해였습니까?
올 한해는 제가 11시 클래식과 함께 할 수 있게 된 해라서 더욱 뜻깊었던 것 같아요.
지금 살짝 진심이 없으니까 웃음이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캐치를 잘한 것 같죠?
<laughs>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 크리스마스에는 계획이 어떻게 됩니까?
네, 제가 이제 새로운 작품이 공연이 끝난 직후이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휴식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새로운 작품 <laughs> 연습해야 돼요.
아니, 좀 진부합니다.
그래서
그 작품 얘기만 계속하니까.
그죠.
예.
근데 제가 제 친구들한테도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laughs>
<laughs>
아, 우리 음악가의 삶이 다 그렇죠. 예. 작품 연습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서 새로 악보를 이제 제본을 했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어떤 작품입니까?
알제리의 이탈리아 여인이라고요.
네.
내년에 국립극장에서 하는 작품입니다.
오, 헤어룸에서 합니까?
네, 맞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작품은 또 어떤 작품입니까? 우리 작품 얘기만 하네요. <laughs> 네, 말씀해 주세요. 네.
크리스마스라서 곡을 한번 골라봤어요. 그래서 어떤 이런 특별한 날을 위해서 곡이 쓰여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빅터 헨리 허치슨이라는 생소한 이름의 작곡가의 캐럴 교향곡입니다.
네.
이 곡의 1악장을 오늘 들려드릴 건데요.
네.
1악장에 이제 나타낸 말이 알레그로 에네르지코라고 돼 있어요.
에네르지코. 아, 이거 쉽지 않잖아요.
빠르면서도 에너지가 있는 이야기인데요.
아.
이 곡은 크리스마스 캐럴, 참 반가운 성도여의 주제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어요.
예. 아. 네.
그래서 이 주제 선율을 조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에네르지코라는 이 말이 흔히 볼 수 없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캐롤에 이제 에네르지코, 에너지 있게라는 말이 붙었다. 참 특이한 면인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주제 선율 먼저 우리 정태양 연주로 살짝 들어볼까요?
네.
네.
빅터 헨리 허치슨의 캐럴 교향곡 주제 선율은 O Come All Ye Faithful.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 아주 어렸을 때 파바로티가 노래했던 그 멜로디가 잊혀지지가 않아요.
아, 파바로티의 목소리로 참 멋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가수의 음악을 듣느냐가 결정짓는 것 같아요.
아, 그게 기억이 되기도 하고 또 기준이 되기도 하니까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벗어나지 못하네.
<laughs>
와, 이걸 파바로티만큼 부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맞아요.
<laughs> 와, 캐럴 교향곡을 작곡한 빅터 헨리 허치슨, 어떤 작곡가입니까?
이 허치슨은요, 특이하게도 1901년 남아프리카의 케이프타운에서 태어났어요.
예. 오, 그렇군요.
그런데 왜 그런가 했더니 아버지께서 남아프리카의 총독을 지내셨어요.
예. 아,
총독이라 하면 뭐 어마어마한 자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빅터가 1910년에 이제 영국으로 귀환을 하기 전에 이미 몇 개의 작품을 작곡하는 재능을 보였어요. 그리고 영국으로 돌아와서는 이제 피아노와 작곡을 배웠고요. 그리고 대학에서 역사학을 공부를 했지만 이제 당연히 음악에 대한 열정이 살아 있었고, 그래서 다시 왕립음악원에서 지휘를 배웠고요. 졸업 후에는 이제 다시 남아프리카로 돌아가서 음악대학 학생들을 가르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잠시만요.
네.
1901년에 케이프타운에 태어났는데 1910년에 영국으로 귀환할 때 그 전에 <laughs> 작곡을 했다면은 결국은 또 아기 때 했다는 얘기네요.
네. 9세 이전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또 천재입니까?
<laughs> 천재인데 이제 영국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돌아와서요.
네. 네.
BBC 방송국에 입사를 하게 돼요.
오.
이제 방송국의 음악 담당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지휘자로도 활동하고 피아니스트로도 활동을 했는데요.
와. 네.
이 영국 BBC 방송국은 이 각 지역 방송국마다 다 다른 오케스트라를 활발하게 운영을 해요.
와, 너무 부럽다.
예, 지금도 그렇고 예전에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부 지역의 음악 담당자가 되면서 또 오케스트라를 결성해서 지휘자로도 활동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교수로도 활동하고 또다시 BBC에 입사해서 이제 음악 담당자가 되고, 그러니까 이분은 BBC와는 떼놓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상 자전거를 타는 약간 특이한 분이었다고 해요. 자동차를 평생 한번 운전을 해본 적이 없다고 하고요. 그리고 겨울에서도 난방을 켜지 않고 어쨌든 특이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결국 폐렴에 걸려서 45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이고, 정말 슬픈 얘기인데 난방을 틀지 않은 겁니까?
네.
그 폐렴으로 돌아가셨다고요? 정말 미치겠네. <laughs> 와, 이런 아니, 와, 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냥 트시지.
솔직히 앞에 있는 내용들은 좀 어렴풋이 알고 있었는데 난방을 틀지 않아서 폐렴으로 돌아가셨다는 얘기는 처음 듣네요. 잠시만, 이 BBC 얘기는 안 할 수가 없는데 BBC 국제음악 콩쿠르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우리 또 바리톤 김기훈, 또 드미트리 흐보로스토프스키가 브린 터펠의 이 어떻게 보면 우승을 제치고 오페라 부분에서 일약 무명에서 스타로 만든 그런 방송국 콩쿠르 아닙니까?
네. 맞아요. 스타가 됐죠. 맞아요.
아, 우리 EBS에도 언젠가 이 지역마다 오케스트라 또 이 세계적인 국제음악 콩쿠르 지금 우리가 언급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움직일 겁니다.
맞아요. 방송국은 그 입상자들을 출연시켜 줄 곳이 많기 때문에 정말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정명훈 선생님이 프랑스 라디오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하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라디오 오케스트라가 또 유럽은 유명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 오케스트라가 그 방송국의 거의 모든 삽입 음악들을 연주하죠.
예. 이 오늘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이 EBS를 더욱더 사랑해 주셔야 이 역사적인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맞아요.
I love EBS. 자, <laughs> 자, 캐럴 교향곡은 언제 작곡이 됐습니까?
네, 1927년에 완성됐어요. 이 작품은 이제 BBC 방송국이 생방송으로 중계하는 가운데요.
네.
런던의 퀸즈홀에서 개최된 이제 프롬 음악회, 그러니까 이것이 프롬스의 모티브가 되는 건데 작곡가가 지휘하는 BBC 오케스트라에 의하여서 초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허치슨의 작품 중에서 오늘날까지 연주되는 유일한 관현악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일한 작품이요?
네. 그리고 4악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캐럴 교향곡 1악장은 어떤 음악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1악장은요, 처음 듣자마자 정말 축제예요.
네.
제가 아까 전에 이 참반가운 성도여의 선율을 들려드렸잖아요.
네.
굉장히 얌전히 쳐드렸는데 이 곡에서는 이제 금관악기와 함께 정말 이 크리스마스가 축제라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정말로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2악장 주제 선율 어떻게 됩니까?
네, 이 작품에는 이제 캐롤들이 많이 삽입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즐기는 캐럴은 그 수가 되게 한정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 크리스마스 문화가 오래된 유럽에는 정말 다양한 캐롤들이 존재하는데요. 이제 하나님이 당신을 멋진 사람과 쉬게 하리니라는 제목의 캐롤을 인용하고 있어요. 그 선율은 이렇습니다.
아, 이 노래 많이 불렀어요.
굉장히 오래된 캐롤의 선율이죠.
네. 참 오랜만에 들으니까 기분이 싱숭생숭합니다. 자, 3악장에서도 캐럴 선율 따왔습니까?
예, 3악장은요 정말 유명한 캐롤이에요. 저들밖에 한밤중에 선율인데요.
아, 기분이 좀
정말 거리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곡인 것 같아요.
오늘 방송 기분이 이상한데 이거.
<laughs>
아, 추억이 잠깁니다. 자, 마지막 4악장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4악장은 이제 피날레고요.
네.
이 피날레에 이제 나타낸 말도 Allegro energico come prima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레그로 빠르고 energico 에너지 있게 come prima 처음처럼, 그러니까 1악장의 분위기로 다시 돌아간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악장의 주제를 이제 재현하고요. 우리에게는 조금 생소한 영국의 전통 크리스마스 캐럴인 새벽송을 돌고 있습니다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이 곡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이 곡의 멜로디도 한번 연주해 볼게요.
네, 이런 멜로디입니다. 영국의 어떤 전통 캐롤들은 민요에 기반하기 때문에 되게 소박한 느낌이 들죠.
제가 구세군 홍보대사로 있거든요. 그래서 영국의 런던에 그 작곡가 분에게 그 곡을 좀 부르고 싶어서 직접 허락을 받으러 제가 런던에 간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이 작곡한 곡들을 보면 정말 지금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영국 특유의 문화 선율이 있어요.
맞아요.
예.
약간 종교적이기도 하면서 되게 토속적이고 그리고 되게 말씀하신 것처럼 수직적인 약간 합창에 어울리는 그 선율들.
네, 수직적이고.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처음에 부를 때는 좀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 밋밋하기도 하고 뭔가 화려하진 않잖아요.
그 최근에 영국 대관식에서 이제 음악들을 저도 쭉 들었거든요.
예. 네.
제가 아는 성악가들도 거기서 노래를 하고 해서 그래서 봤더니 이런 음악들이 많이 사용되었죠.
그러니까 이게 연습할 때도 좀 밋밋하고 막 그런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깊습니다.
맞아요.
아, 오늘 또 오늘 방송을 통해서 또 하나 소개할 수 있고 배울 수 있어서 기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연주자의 곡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어떤 연주자 오늘 소개합니까?
네, 이 빅터 헨리 허치슨의 캐럴 교향곡 1악장 알레그로 에네르지코, 개빈 서덜랜드가 지휘하는 프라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준비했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네.
빅터 헨리 허치슨의 캐럴 교향곡 1악장 알레그로 에네르지코, 개빈 서덜랜드가 지휘하는 프라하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연주로 감상했습니다. 빅터 헨리 허치슨이 작곡한 음악 중에 이 캐럴 교향곡만큼 아니더라도 혹시 우리가 들으면 아, 이 곡 멜로디가 익숙한 곡이 또 있을까요?
없어요. <laughs> 단호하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 크리스마스 시즌 하면 항상 베토벤의 환희의 송가를 들으시잖아요.
네.
그런데 그것이 아니더라도 이런 곡이 또 존재하고 또 예를 들어서 바흐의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라든지 그리고 리스트에게도 이제 크리스마스 선율로 작곡한 피아노 곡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찾아보시면 기분을 좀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좀 약간 편애하시는 것 같은데 다른 작곡가들한테 이런 얘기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하면서 허치슨은 왜 없다 이렇게 단호하게.
없어요.
<laughs> 아, 정말 없습니까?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저희 방송에 허치슨의 곡을 좀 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허치슨의 명곡들을 널리 알리는 역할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난 순간, 빅터 헨리 허치슨의 캐럴 교향곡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 어떻게 감상하셨습니까? 아, 다음 주에도 또 어떤 곡을 우리 피아니스트 정태양 선생님이 소개해 주실지 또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 어떤 곡입니까?
네. 다음 주 연말이라서 좀 특별한 곡을 이제 선물 드리고 싶어요.
네. 네.
마지막이잖아요, 올해의.
네.
그런데 사실 아직 마음의 결정을 못했어요. 제가 이렇게 미리 못 드린 게 처음일 정도로 그래서 딱 크리스마스까지만 드려놓은 상태예요.
아니, 준비 못한 걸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니까 약간 당황스러운데.
<laughs> 아니요, 너무 선택지가 제가 많아서.
<laughs> 아니 되게 뭔가 뭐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예, 이렇게 당당하게 준비를 안 했다니까.
<laughs> 맞죠? 그래서 3주치를 보내드려야 되는데 2주치 딱 보내고 좀 더 고민해 볼게요.
<laughs>
막 계속 그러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작품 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